님, 그냥 컬컬컬컬. 몇 시야? 오늘도 탐험해야 하니. 오늘도 지겨워, 지겨워. 지도를 보면은, 그래. 그럼 나는 이쪽으로 가야겠어. 좋았어. 바로 시작하러 가자. 슝슝. 이 옷이, 아, 찾았다. 옷을 입어주고, 요것도 씌워주고, 가방까지 메어주면 준비 끝! 바로 가보자. 슝슝. 아, 남극은 무척 춥네. 그럼 나 목적, 여기 산 맞나? 저기로 가면 되겠네. 우와, 무서워, 갑자기. 아, 갑자기 팔이 간지럽네. 여기는 동굴지옥! 한번 가보자꾸. 근데 조금 무섭긴 하다. 여긴 끊겨져 있니? 아, 조심해 빠져. 이야! 오, 됐다! 여긴 또 어디야? 떨어질 뻔했니? 다리 미끄러워. 우와! 오, 나 위로 올라왔어. 무서워. 이렇게 어려운 데가 많아. 미끄러워 죽겠어. 아! 오, 살았다. 동굴지옥. 여기가 동굴지옥인가? 지나가 보자. 응? 로얄 상승? 무슨 뜻이지? 따라가봐야지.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같이 가. 친구들, 같이 가자니까. 너무 미끄러워. 요건 산사태인가? 슝. 이 친구들 이렇게 가면 되나봐. 따라와. 친구들, 친구들. 예. 친구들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아, 또 준비해야 하니. 착용하고, 요거를 이렇게 빼주면은, 준비 끝. 다시, 저기 지옥으로 꼬꼬찌. 아, 근데 힘들다. 물 한 모금 마셔야지.
무서워. 점프맵. 휴, 나왔다. 여기도 사다리. 주인공은 죽지 않나고. 여기는 동굴지역! 들어가 봐야지. 아, 신기한 거 내 방 많다. 어? 야, 호이, 호이. 어, 살았다. 여긴 어디지? 밟고 지나가봐. 얘 왜 이러지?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미끄러워? 죽을 것 같네. 동굴지옥 도착. 여긴 로얄 상승? 이 잠겨있네. 어쨌든 여기로 가야지. 어? 폭포다! 폭포! 와르르르! 사다리. 무서운, 어디로 가야 하지? 아까 했던데, 얍, 얍, 물에 빠져서. 사다리로 꼬꼬. 이 부분에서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 여기 온다고 얼마나 고생 많았어. 고고싱! 오바, 오바, 오바. 거기로 간다, 오바. 오키, 오바. 거기로 간다. 여기쯤 근처인 것 같은데. 그래, 아까는 여기로 지나왔었어. 후, 힘들다. 이제 뭐. 아, 물 한 자국만. 맛있어. 다리 꼬꼬지. 여기 선이 떨어져 있는 게 무서워. 이 다리를 지나가면 된다, 이거지? 한번. 무서워. 무셔, 무셔, 무셔. 피 좀 달았다. 으이야. 아팔트못, 아팔트못, 알파트못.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어려워서 죽을 뻔했니? 으이. 벌써 여기로 도착했어. 이제 안전지역으로 도착했다.
후, 힘들다. 이제 여기만 잘 통과하면은 아까 떨어졌던 거 두 번 용서할 수 있어! 지도를 보고 고고찌! 예! 오바, 오바, 거기로 가겠다, 오바. 오야, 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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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너무 힘들다. 여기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몰라. 여기는 동굴구역. 이야, 뿌찌, 뿌찌. 삐요, 우와. 오, 벌써 많이 도착한 것 같은데? 응, 그래. 여기군. 빨리 가보자구. 저 친구 피 별로 많이 없니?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후야, 얍. 으아, 빨리 가자. 여기가 맞는 것 같군. 가자. 로양 사슴 괜찮지 뭐. 지나가자구. 아까 왔던 기억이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가자. 꼬꼬찌. 나 또 못하는 건 아니겠지? 이야! 그래. 요걸, 오케이, 헉! 얍! 오야! 이제 조금만 잘하면 되는데. 제발 이번만으로 성공하도 왔어요! 오, 오, 성공했어! 대박! 여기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뭐, 괜찮지, 뭐. 무섭다, 근데. 안대 때문에 안 보이고. 눈부시지. 아! 저기에서 떨어지면 다시야. 무섭다. 우와. 노래 보니까 여기 맞아. 영자, 영자, 이야! 오, 살 것 같은데 여기 안 올라갔죠. 좀 더 어떻게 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하나? 오, 계속 저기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갈까? 말까? 모르겠다!
무섭다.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여. 이건 그때 아바타월드에서 감기 걸린 것처럼 똑같은데. 독감! 아바타월드에서 독감 걸렸잖아. 진짜 많이 아파져. 사다리다! 내가 길을 찾았다. 아싸, 사다리, 너의 길이야. 어? 내가 반대로 올라갔구나. 빨리 가자. 오바. 이제 왔구나, 오바. 여기로 가면 된다, 오바. 무섭긴 하다. 출? 아, 이거 너무 얇은데. 오케이, 비행기 타라고 가자. 고고. 오, 떨어질 것 같다. 조심하자. 오, 살았다. 여기는 어떻게 피해야 하지? 난 여기 안 가고 여기로 가볼래. 아, 잠깐. 아까 왔던 길인가? 아니네? 하하, 뭐 괜찮지. 저기 또 동네가 있잖아. 가봐야겠어. 오, 근데 살짝 무섭긴 하다, 밤이니까. 오, 이럴 때 포동이랑 파랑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때 그 요정들 5명. 그 애들만 있었으면은 금방 갈 수 있었는데. 살짝 무섭다. 레인보우 피크닉을 보고 싶다. 그때 동물원에서 있었던 애들. 그 애들 보고 싶다. 그 애들 있으면은 깜빡하고 잘 텐데. 와! 오, 봤다. 나 무서웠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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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얍, 우와, 으아, 으아, 또 떨어졌어. 야, 여기가 캠프장이구나. 여기에 한숨 자고 가면 좋다. 그래, 한숨 자고 가면 되지 뭐. 오늘 밤도 좋군. 계속 올라가자고. 마을도 있지만은 나는 산에 갈 거야. 오, 무서워. 으아! 오, 바람 많이 분다. 무섭다. 으아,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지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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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 바람 엄청 많이 분다. 으아, 으아, 으아. 하룻밤 머물다가 가야겠다. 하룻밤 머물다가. 웃지, 하룻밤 머물다 가자. 고고! 저기요, 하룻밤 자다 가면 안 돼요. 네, 그래도 됩니다. 아싸! 맛있어. 하룻밤 머물다 자는 게 최고죠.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지고 싶지 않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아, 나 꿈이었구나. 아, 진짜 놀랬어. 아, 다시라도 자야겠다. 어, 깜짝이야. 아, 아침이네. 얼른 등산하고 고고싱. 여기 바람 많이 불던데. 죽고 싶지는 않아. 살려줘, 살려, 살려, 달려, 달려, 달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으아, 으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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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완전 웃겨. 그러게 말이야.